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또 책밤의 책디 현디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책은 정말 유명한 책이에요. 제가 진짜 약간 소설책이긴 한데 감히 인생 책이라고 말해도 될까 망설일 정도로 되게 재밌었던 책입니다. 비하인드 도어라는 책인데요. 외국 소설이에요. 지은 외국분이 지으셨어요. B.A. 펠리스라는. 이 책은 소설책인데요. 이거 어떻게 어디서부터 지금 말해야 될지 되게 설레 지금. 너무 설레요. 너무 재밌어가지고 한 번도 안 쉬고 한 번에 다 읽었어요. 그 정도로 재밌다. 진짜 대체 뭐길래 너무 궁금하시죠? 일단 대략적인 내용은 여기 딱 메인 책 표지에 이렇게 써있어요. 저녁 파티가 끝나고 문이 닫히면 사이코패스가 내게 온다. 여러분들 느낌 오죠? 느낌 오죠? 저녁 파티가 끝나고 문이 닫히면 사이코패스가 온대요. 무슨 말이냐면 되게 여기에 화려한 부부가 있어요. 잭과 그레이스라는 두 부부가 있는데 이 부부는 겉으로 보기에 진짜 말 그대로 인꼬 부부야. 서로를 너무 사랑하는 느낌. 그리고 잭은요, 게다가 얼마나 또 빵빵하게요. 그 가정폭력 전문 변호사예요. 딱 봐도 와, 저 변호사 되게 가정에 충실하겠구나. 가정폭력 변호를 맡을 정도면 얼마나 가정적인 거야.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그리고 또 그레이스라는 여자는 자신을 되게 잘 꾸미고 이제 몸매 관리라든지 이 서로 딱 그냥 딱 봐도 되게 예쁜 부부예요. 그냥 별다를 문제가 없는 부부. 근데 이 두 명이 주인공입니다. 일단 이 잭과 그레이스는 어떻게 만났는지부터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레이스는 다운 증후군을 가진 여동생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여동생을 끝까지 책임을 져야 하는 그런 책임감을 가지고 있는 그런 언니예요. 그래서 백화점에서 되게 좀 빵빵한 직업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과일 판매 담당자? 그런 빵빵한 직업을 가지고 다운 증후군 동생을 평생 책임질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잘 살아오다가 이제 동생이 좋아하는 공원을 둘이 산책을 해요. 이 잭이란 남자가 되게 잘생기고 되게 키도 크고 정말 멋있는 사람, 비주얼에 진짜 엄청나신 분이거든요. 그래서 그분을 딱 마주친 거야, 공원에서. 공원에서 마주치면서 첫 만남이 시작이 됩니다.
근데 잭이 또 다운 증후군 동생한테 너무 잘해주는 거야. 아니, 다운 증후군 사람들이 조금 이제 좀 피하거나 약간 꺼려 할 수도 있는데 이 잭은 잘생기기도 했고 키도 큰데 내 동생한테까지 너무 잘해주고 이 내 동생이랑 춤까지 춰줘. 약간 입장에서 그 그레이스 입장에서는 당연히 사랑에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겠죠. 그래서 둘은 되게 짧은 시간 안에 결혼을 약속하게 돼요. 한 3개월인가 6개월 만에 결혼을 하자고 해요. 근데 잭이 또 결혼하자면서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네 동생을 끝까지 같이 키우자고. 네 동생 끝까지 내가 책임지겠다. 내가 너랑 결혼을 하는 조건은 네 동생이랑 우리 셋이 평생을 사는 거다. 이러면 결혼 어떻게 안 해? 저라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멋있는 남자가 다운 증후군 동생까지 챙겨주겠다면서 결혼을 하자고 하는데 솔직히 딱 전 여기까지 읽었을 때 이거 좀 냄새가 난다. 어떻게 3개월 만에 이거 결혼을 하냐. 그리고 다운 증후군 이 동생을 이게 솔직히 한 1년은 고민해도 모자랄 판에 이걸 몇 개월 만에 뚝딱 결정을 하냐. 약간 의심됐는데 그래도 세상에 좋은 사람은 많으니까, 아, 잭도 너무 좋은 사람이겠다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이 책이요, 과거랑 현재가 교차되면서 나와요. 근데 이제 과거랑 현재가 조금 멀다가 점점 거리가 좁혀지거든요. 끝으로 갈수록. 과거에 밀리, 그 다운 증후군 동생 이름이 밀리예요. 이제 이 그레이스가 생각을 딱 해요. 과거에 밀리와 함께 살게 되면 더 이상 출장을 다니거나 오랜 시간 일하기 힘들다는 것을 알았기에 또 다른 일자리를 알아봐야 하는 게 아닌지 불안했다. 그러다 갑자기 모든 고민이 사라졌고 나는 친구와 가족에게 보낼 결혼 청첩장을 고르면서 내가 세상에서 가장 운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했다. 너무 공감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다운 증후군 동생을 평생 돌봐야 되는데 결혼할 남자를 찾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을 것 같아요. 그레이스 입장에서는. 근데 잭이 또 평생 밀리랑 같이 살아준다고 하니까 또 이렇게 행복한 상상들과 행복한 미래들을 그려나가고 있을 때쯤, 그래서 이제 결국 결혼을 약속하고 결혼식이 다가옵니다. 그 들러리를 이제 밀리가 서주기로 하거든요. 결혼식 날 잭과 함께 따라오던 밀리가 계단에서 굴러 떨어져 버려요. 그래서 갑자기 밀리가 다치게 되면서 밀리는 병원으로 가고 이제 그레이스랑 잭은 어쩔 수 없이 결혼을 식을 올리게 되는데, 결혼식 날 밤이 우리 또 신혼부부에겐 가장 설레는, 가장 기대되는 그런 밤이잖아요. 밀리도 그렇게 됐고 지금 정신도 없는데 첫날 밤에 잭이 소리 소문 없이 사라져서 연락도 안 돼. 안 들어와. 잠수를 타버린 거야. 그래서 메시지를 막 수도 없이 막 남기고 막 전화도 하고 했는데 연락이 두절이 된 거예요. 근데 이제 그레이스는 이렇게 믿고 싶었던 거죠. 부득이하게 일이 생겼고 걱정시켜서 미안하지만 지금은 회의 중이라 전화를 받을 수가 없다고. 곧 돌아갈 거고 사랑한다는 문자가 왔을 거라고 굳게 믿고 있었어요. 근데 눈물을 닦고 콧물을 닦고 문자를 딱 열어보니까 그렇게 신경질적으로 굴지 마. 당신한테 안 어울려. 일이 좀 생겼으니까 아침에 봐. 를 읽은 순간 완전 충격을 받은 거지. 내가 알던 잭의 모습이 아니었으니까. 이렇게 잔인하고 냉정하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아예 몰랐던 거예요. 그런데 잭이 다음날 돌아와요. 돌아와서 그레이스는 말하지. 밀리가 지금 병원에 있으니까 병원에 가자. 지금 신혼여행을 갈 때가 아니다. 근데 잭이 너 밀리냐 신혼여행이 나냐 나 선택을 해라. 라면서 갑자기 뭔가 이치에 맞지 않는 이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요. 나를 사랑하지 않느냐면서. 근데 어떻게 밀리도 동생이기도 한데 잭도 너무 사랑하고 잭이 밀리를 평생을 이렇게 돌봐준다는데, 그래서 일단 밀리는 어쨌든 부모님이 돌봐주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럼 신혼여행을 태국이에요. 태국. 신혼여행을 갔는데 웬 후줄근한 호텔로 들어가더래요. 들어가더니 감금을 당한 거예요. 잭은 과거에 자기네 아빠가 엄마를 똑같이 감금하고 막 학대하고 이런 과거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가정에서 자라오면서 잭도 그렇게 돼버린 거야. 아빠를 보고 자란 거지 그냥. 아빠를 보고 그렇게 자랐는데 엄마가 그렇게 죽으니까 엄마같이 대할 사람을 평생을 찾고 있었던 거예요. 엄마 같은 존재, 내가 감금시킬, 내가 학대를 할 존재. 대신에 그 존재는 아무도 찾는 사람이 없어야 돼. 이제 막 큰, 뭐 자기한테 피해가 오면 안 되니까. 그래서 밀리가 좋겠다 하면서 밀리를 목적으로 이 그레이스라는 여자랑 결혼을 하게 되고 신혼여행까지 오게 된 거죠. 근데 솔직히 사람이라면 이런 일을 당하더라도 어떻게든 빠져나올 수 있을 것 같잖아요. 근데 그게 안 됐던 게 왜냐면 잭이 너무 똘똘한 사람이어가지고 이미 다 수를 써놨어. 호텔 매니저, 이 사람은 정신에 이상이 있고 약을 먹고 있고 이 사람이 이런 말을 하더라도 이 사람 미친 사람이니까 잘 케어해줘야 된다. 믿지 마라. 약간 이런 식으로 이미 다 수를 써놨어.
여러 가지 수술을 다 써놓으니까 이 그레이스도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 거야. 자기는 정상인데 남들은 미쳤다고 하는 거지. 근데 너무 답답하면서도 약간 이해가 되는 거예요. 생각했을 때 진짜 우리가 말이 진짜 안 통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진짜 아무리 내가 맞는 말을 해도 이 사람은 못 알아듣는 이런 스타일 가끔 진짜 가끔가다 한 명씩 있잖아요. 마치 그런 거지. 나는 올바른 진실을 말하고 있는데 그 사람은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이미 생각이 굳혀져 있으니까 그레이스 말은 아무도 믿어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신혼여행에서부터 감금 생활이 이제 시작이 된 거죠. 잭이 그레이스랑 이제 행복할 신혼집을 같이 디자인을 하거든요. 인테리어를 하는데 거기에 이제 귀여운 강아지를 같이 키우자고 해요. 그래서 거기 집에 들어가기 전에 강아지를 이제 가정부에게 맡겨놓겠다. 강아지가 이제 돌아올 거다. 강아지 나중에 같이 키울 거다. 이런 식으로 약속을 하는데 결국에 이 강아지를 죽여버려요. 탈수 증세로. 근데 여기서 약간 조금 뭔가 유추해 볼 수 있었던 내용이, 폭력적인 성향을 가진 사이코패스나 이런 사람들은요, 일단 동물한테 먼저 잔혹하게 학대를 하는 경우가 많대요. 그래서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사람에게까지 번지는 경우가 있는데, 아마 이 내용을 보고 이 작가가 그레이스에게 하려고 했던 행동을 암시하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레이스가 어떤 잘못만 해도 밀리를 못 보게 한다든지, 점점 그레이스의 이전 생활을 망쳐놓는다든지, 감금을 한다든지, 그러니까 밖에는 나가지도 못해. 잭이랑 같이 있는 게 아니라면. 대신에 잭도 사회생활을 하는 사람이니까 사람들을 초대했을 때는 행복한 사람처럼 보여야 되는 거죠. 근데 얘도 이제 그레이스 입장에서도 밀리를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다 잭 말 들은 거야 그냥. 그래서 그렇게 계속 계속 살다가 밀리는 몇 개월 있다가 이제 잭네 집으로 들어오기로 했거든요. 지금은 그냥 보육시설 같은 데서 살고 있고. 그래서 밀리가 돌아오기 전까지 어떻게 해야 된다, 어떻게 해야 된다는 생각은 있지만 이미 잭 그 똘똘한 놈이 다 술을 써놨기 때문에 방법이 없어. 진짜 옷 갈아입을 때도요, 그냥 잭이 보는 앞에서 갈아입었어야 됐고요. 그냥 모든 사생활이 아예 없는 거지. 사생활 자체가 아예 없는 사람인 거야. 핸드폰도 없고. 잭이 가끔 초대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레이스의 친구들도 있고. 근데 이제 그레이스는 핸드폰 같은 게 당연히 없을 거니까 친구들이 올 때만 대화를 이제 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다가 이제 에스터라는 여자가 새로 초대가 되는데 이 에스터가 자꾸 꼬치꼬치 깨묻는 거야. 이거 둘은 어떻게 만났냐, 뭐 신혼여행 어디로 갔냐, 왜 핸드폰이 막 없냐, 뭐 이런 식으로 약간 TM, 약간 뭐지? 쓸데없는 질문들을 많이 한다. 에스터라는 여자가 자꾸 꼬치꼬치 캐묻는다고 했잖아요. 전 처음에 에스터라는 사람이 약간 좀 악역인 줄 알았어요. 이 사람 왜 이렇게 쓸데없이 꼬치꼬치 물어보지? 싶었는데 나중엔 진짜 감초 역할을 하거든요. 이 친구가, 에스터라는 친구가 좋은 사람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사회활동은 잭이 있는 곳 안에서만 잭의 허락을 받고 잭의 생각대로만 움직여야 되는 그레이스였는데 밀리가 엄청난 도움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밀리가 큰 도움을 줌으로써 그레이스는 잭에게 복수할 희망이 생겨버립니다. 여러분들도 주변에 몰라요. 내가 진짜 멋있게 생각하는 사람들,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사이코패스일지는 <laughs> 이간질을 하려는 마음은 아니고요. 그냥 진짜 우리 생활 속에 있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사생활은 이럴 수도 있다. 정말 본 모습은 다를 수도 있다. 하지만 진짜 사람이 진짜 미치려면 진짜 똑똑해야 된다고 봐요. 이 잭처럼. 얘가 모든 곳에 다 수를 써놨고 모든 곳에 함정이란 함정을 다 파놨기 때문에 이렇게 치밀할 수가 있겠다. 그래서 사실 좀 이게 읽으면서 계속 대체 어떻게 끝나는데 어떻게 결말이 잭이 그래서 어떻게 죽는 거야 마는 거야, 그레이스가 어떻게 죽어 말아, 이런 식으로 계속 막 마음 졸이면서 봤는데 여러분들도 아마 이제 마음 졸이면서 저처럼 4시간 내내 읽게 되는 그런 <laughs> 상황이 생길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 없이 우리가 소설들도요, 마음 편히 읽을 수 있는 책이 있고 조금 힐링이 되는 책이 있고 아니라면은 좀 생각이 많아지는 책도 있고 그게 아니면 스릴 있는 영화를 본 것 같이 그런 책을 찾으신다면 이 비하인드 도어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비하인드 도어 책 꼭 읽어보시고요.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좀 심장이 쫄깃한 그런 소설책, 좀 스릴 있는 약간 킬링 타임용 책을 찾으신다면 비하인드 도어 꼭 추천드릴게요. 자, 오늘 책 소개, 비하인드 도어 소개는 여기까지였고요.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자요. 안녕.